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 도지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가격 변동과 시장 이슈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지금이 과연 투자 적기인지 아니면 잠시 관망할 타이밍인지 판단하기 위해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의 현재 가격은 이백구십 원대로 확인됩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 최고가는 이백구십삼 원, 최저가는 이백팔십이 원이었으며 거래량은 약 사억 도지, 거래대금은 약 천이백억 원으로 상당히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비트파이넥스, 크라켄 등에서도 비슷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어 글로벌 시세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올해 초부터 이어진 하락세가 삼월부터 점차 안정되며 이백 원 초중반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형성했습니다. 이 시기 동안 도지코인은 큰 이슈 없이 약 이에서 삼 개월간 박스권을 유지했죠. 그러나 유월 중순 이후 상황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도지코인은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몰리며 칠월엔 일시적으로 사백 원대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짧은 시간 내에 큰 변동이 발생하는 이유는 도지코인의 특수한 성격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가치보다는 커뮤니티와 유명 인사의 지지에 큰 영향을 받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번 상승장의 배경에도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칠월 초 어, 일론 머스크가 운영 중인 인공지능 기업 엑스에이아이, 엑스에이아이의 결제 시스템 테스트에 도지코인이 활용될 수 있다는 루머가 퍼졌고 이는 시장에 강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불어 테슬라의 공식 쇼핑몰에서 도지코인 결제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다는 언급, 그리고 X, 구 트위터의 결제 시스템에 도지코인이 통합될 가능성이 있다는 뉴스가 겹치면서 투자자들의 심리는 급격히 개선되었고 이는 바로 가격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이슈는 도지코인의 기술력이나 실사용 가능성보다는 유명 인사의 영향력과 시장의 심리적 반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즉 도지코인은 본질적 가치보다는 이야기와 기대감에 의해 움직이는 자산이라는 점을 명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밈코인 특유의 유쾌한 이미지와 대중적 인지도가 더해지면서 다른 알트코인보다 높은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도지코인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상승세 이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백 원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맞고 하락한 뒤 현재는 이백구십 원 전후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죠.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백팔십 원이 중요한 지지선이며 이 라인이 유지된다면은 다시 삼백이십 원까지의 반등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이백팔십 원이 붕괴될 경우 다음 지지선은 약 이백육십 원이며 상황에 따라 이백사십 원까지의 하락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상승 시기였던 유월에서 칠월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최근엔 다시 감소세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당위 매수세가 진정되고 있음을 나타내며 당분간은 변동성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긍정적인 뉴스나 기대감이 부각될 경우 거래량이 빠르게 증가하며 가격도 급등할 수 있는 구조임은 분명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도지코인의 가장 큰 리스크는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도지코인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폴리곤처럼 명확한 생태계 확장 전략이나 기술적 진보가 있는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개발자 활동도 다소 제한적이며 실사용성 또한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고 있는 이유는 브랜드 가치와 인플루언서 파워에 기반한 커뮤니티의 힘 때문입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의 존재는 도지코인 가격에 있어서 가장 큰 변수이자 촉매제입니다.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실제 서비스에 연동시킬 경우 그 파급력은 상당할 것입니다. 다만 이 역시 어디까지나 가능성이며 현실화되지 않은 기대감에 불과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투자에 임해야 합니다. 밈코인 특유의 변동성과 거품 가능성을 무시한 차에 접근할 경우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지코인은 투자 대상이기보다는 투기 자산에 가깝다고 판단되며 포트폴리오의 일부만을 할당해 변동성에 대비한 전략적 접근이 요구됩니다. 결론적으로 도지코인은 여전히 시장에서 살아 숨쉬는 대표적인 밈코인이며 단기간 내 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인 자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극도의 변동성과 방향성의 불확실성을 동반하고 있다는 점에서 보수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 X의 결제 정책, 그리고 테슬라 쇼핑몰의 변화 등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지코인의 미래는 기술이 아니라 스토리와 심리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코인판에서 자주 들리는 뭐 하지만은 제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단어, 바로 세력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단순히 누가 돈 많아서 사고 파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거는 시장을 설계하고 계획하고 통제하는 고도의 전략 게임이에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코인 세력 계획입니다. 세력이란 누구인가? 먼저 세력이 뭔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죠. 세력이라는 건 단순히 돈 많은 고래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초기 발행 물량을 대량 보유한 내부자 프로젝트와 연결된 기관 투자자 혹은 오티씨로 물량을 조용히 모은 숨은 투자 그룹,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세력입니다. 이들은 기술 분석, 차트 분석을 넘어서 시장 자체를 설계합니다. 그렇다면 세력 계획이란 뭘까요? 특정 코인의 가격을 일정 기간 안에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고 그 고점에서 이익 실현을 하기 위해 설계된 시나리오입니다. 쉽게 말해 펌핑과 덤핑을 계획적으로 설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세력은 어, 단순히 운 좋게 돈을 번 게 아니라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철저히 계산된 행동을 합니다. 이렇게 철저히 계산된 행동을 예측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어, 차트콘에서는 이런 상황을 분석하여 무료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통 세력 계획 의견구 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는 조용한 매집입니다. 세력은 말 그대로 아무 소리 없이 코인을 모읍니다. 시장은 조용하고 거래량도 거의 없어요. 뉴스도 없고 관심도 없지만 이 조용한 구간에서 수개월에 걸쳐 분할 매수를 합니다. 이때 개미들은 이 코인은 죽었네 하고 지나가죠. 하지만 그건 함정입니다.
이 단계는 이슈 생성 및 여론 형성입니다. 매집이 끝나면은 이들이 본격적으로 정보와 이슈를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대형 거래소 상장 임박, 글로벌 펀드 투자 확정, 차세대 이더리움 대체제 같은 자극적인 소식들, 에스엔에스, 유튜브, 블로그, 텔레그램, 단톡방에서 입소문이 폭발적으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정보의 출처는 대부분 세력의 의도된 설계입니다. 삼 단계는 가격 급등, 즉 일 차 펌핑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가 반응합니다. 몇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 하루 만에 백 퍼센트 급등, 거래량도 빵 터지고 뉴스가 하나둘씩 기사화되죠. 여기서 개미들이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지금 안 타면 손해다. 이 심리가 대중을 움직입니다. 하지만 진짜 타이밍은 이미 지나간 후예요. 사 단계는 고점에서 던지기입니다. 가격이 고점을 찍기 시작하면은 세력은 자신이 모았던 물량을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시장에 던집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줘요. 이건 단순한 차익 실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계산된 탈출 시점이에요. 이때 언론은 신규 강자 등장, 차세대 블록체인 리더 같은 긍정적인 말만 합니다. 하지만 고점 근처일 확률이 크죠. 마지막 오 단계는 하락 유도 및 재매집입니다. 고점 이후엔 슬슬 하락세가 시작됩니다. 단기 조정, 건강한 눌림목이라며 계속 희망을 주지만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어요. 이때 공포에 던지는 개미들의 물량을 세력은 다시 바닥에서 천천히 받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나리오로 넘어가죠. 이게 바로 세력 계획의 완성 구조입니다. 세력 계획을 알아챈다고 해서 그들을 무조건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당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차트만 보지 말고 유통 물량, 초기 홀더, 홍보 시기, 텔레그램 활동, 거래소 상장 뉴스 타이밍까지 분석하는 건데요. 이런 움직임 혼자선 파악하기 힘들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번 회 숫자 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보내기만 하면 대응 전략, 실시간 매매 타점, 수익 전략까지 전부 제공받을 수 있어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코인 육육일일 아이디로 바로 검색해 보세요. 실시간 소통도 가능하고 빠른 정보 전달도 이루어집니다. 세력 계획은 차트 뒤에서 움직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설계되고 느닷없이 나타나지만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결과물입니다. 결론은 코인 투자에서 진짜 정보는 공개된 뉴스가 아니라 세력이 언제 움직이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시장은 우연이 아닙니다. 세력은 움직이고 계획은 존재하고 우리는 그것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차트콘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